안녕하세요. 우분투와의 동고동락입니다. 이번 시간은 CLI 환경에서 이미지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GUI 환경의 GIMP 등을 활용하면 파워풀한 이미지 작업을 할 수 있지만 CLI 환경에서의 작업은 가볍고 빠르다는 나름의 장점이 있고 이미지를 ASCII 문자로 변환해주는 특별한 기능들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CLI 환경에서의 이미지 작업은 GraphicsMagick을 추천합니다. 간단히 APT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GraphicsMagick은 ImageMagick의 포크로서 프로그래밍 API를 제공하고 command line에서 사용이 가능한 유틸리티입니다. 이미지가 있는 디렉토리로 이동하겠습니다. 리눅스 프로젝트의 공식 마스코트인 Tux 이미지가 PNG 파일로 있습니다. 이미지를 보는 것은 gmdisplay 명령어입니다. PNG 파일은 투명색을 지원합니다. 배경이 투명한 상태입니다. Gmdisplay 명령어를 실행하면 폰트를 로드할 수 없다는 메시지가 보이는데 무시하겠습니다. PNG 파일을 JPG 파일로 변환해보겠습니다. Tux.jpg 파일도 열어보겠습니다. 투명한 배경색이 검은색으로 채워지면서 펭귄의 검은 부분이 잘 안보입니다. 투명한 배경색을 흰색으로 채워서 다시 JPG로 변환하겠습니다. 배경색이 흰색이라서 훨씬 보기 좋아졌습니다. Tux 이미지를 이용한 로딩 애니메이션을 생성해보겠습니다. 총 8개의 GIF 파일들이 있습니다. 디렉토리에 있는 이미지들을 썸네일로 보겠습니다. 이들 이미지들을 차례로 출력해서 애니메이션처럼 보겠습니다.
GIF 애니메이션 파일로 변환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루프는 한 번만 도는데 연속으로 돌게 하겠습니다. loading.gif 파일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미지를 ASCII 문자로 변환해서 보여주는 신박한 유틸리티도 소개하겠습니다. 스냅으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tux.png 파일의 이미지를 ASCII 문자로 표현해보겠습니다. 투명 배경색과 어두운 색은 비어있고 밝은 색만 ASCII 문자로 채워집니다. 터미널 배경색을 dark라고 간주하고 ASCII 문자로 표현됩니다. 펭귄의 검은 부분이 배경색과 구분이 안됩니다. 투명 배경색은 검은색으로 인식되므로 적절하게 배경색을 처리한 이미지가 좋습니다. ASCII 문자 그림은 터미널 화면에 꽉 차게 그려지므로 전체 화면으로 전환하겠습니다. 화면이 클수록 섬세해집니다. 우분투 22.04 버전의 터미널부터 line height가 넓어져서 위아래로 늘려진 느낌이 좀 납니다. ASCII 문자 대신 점자 코드로 그려보겠습니다. Dither 옵션을 주면 좀 더 명암 처리가 가능해집니다. 흑백으로만 처리되었는데 컬러를 줄 수 있습니다. 배경색도 추가하겠습니다. 이제 제법 근사해졌습니다. GIF 애니메이션 이미지는 문자 그림으로 어떻게 표현되는지 보겠습니다. 움직임도 잘 표현됩니다. 다시 컬러를 빼고 문자로만 이미지를 표현해 보겠습니다. dark 테마의 터미널이 아닌 일반적인 텍스트 환경에서는 반전이 필요합니다. Negative 옵션을 주면 색이 반전됩니다.
텍스트 파일로 저장하겠습니다. ASCII art.txt 파일이 보입니다. gedit으로 열어보겠습니다. 반전 이미지로 변환했으므로 색상이 자연스럽게 표현되었습니다. gedit은 위아래가 눌러진 느낌이 좀 나는데 line height를 적절하게 조정할 수 있는 환경에서는 좀 더 자연스럽게 표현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